울산교회 정근두 목사 은퇴와 원로목사 추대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일부 예배에서 예장 고신 장희종 원로 목사가 영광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으며 은퇴 원로 목사 추대식에선 예장 고신 울산노회 정성일 노회장의 공포와 원로 목사 추대패를 증정하는 순서를 진행했습니다. 이 부 축하 행사에서 고신대학교 코람데오 싱어즈와 울산교회 부교역자 출신 담임목사 모임인 미목연, 그리고 이경희 집사가 축가를 선보였으며 울산 기독언론인을 비롯한 고신총회, 울산노회 등 열 개 단체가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십사 년은 아주 아득하게 보였는데 지나고 나니까 너무 짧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어, 섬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주셨던 선물이고, 어, 좀 생각해 보면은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 조-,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은 들지만은 요그만큼이라도 할 수 있을 땐 감사하고 성도들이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에, 그나마 잘 버틸 수 있었고, 에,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근두 목사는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 총회장과 울산 사랑실천운동 대표회장, 울산광역시 새생명훈련원 이사장, cts 울산방송 이사장을 역임했습니다.